어, 왜 선생님이 안 오시지?
오, 선생님 지각!
얘들아, 불 꺼. 우리 무서운 얘기하자.
그래.
응.
안녕하세요, 여러분. 너무나도 거짓말 같은 의문을 파헤치러 건희티비의 건희가 나왔습니다. 초등학교 사 학년 일 반에서 학생들이 모두 사라졌다고 합니다. 그럼 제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어떻게 된 건가요?
선생님이 늦으셔서 불을 끄고 무서운 얘기를 하려고 했어요. 불을 끄는 순간 너무 조용해서 다시 불을 켜봤더니 친구들이 아무도 없는 거예요. 친구들을 찾아야겠는데 어디에 있는 걸까요?
음, 너무 이상한 일이네요. 그럼 같이 찾아보시죠.
네, 감사합니다.
이제 답은 옥상밖에 없네요.
그럼 이제 옥상으로 가볼까요?
네.
너네 친구들은 지금 수칙을 어겨 여기 옥상 감옥에 갇혀 있다.
뭐라고?
내 친구들과 선생님을 돌려줘.
으흐흐, 으하하하하, 으하하하.
어떻게 하면 풀어줄 거야?
너희 둘 중에 한 명이라도 안전수칙을 잘 지키는 학생이 있다면 풀어주지. 하지만 안전수칙을 지키지 않은 학생이 거짓말을 한다면 그 친구도 데려갈 거야.
우리 안전수칙이 뭐였지?
안전수칙 첫 번째, 복도에서 뛰지 마라. 안전수칙 두 번째, 복도에서 소리 지르지 마라. 안전수칙이 세 개가 있었는데 남은 세 번째가 뭐였지? 기억이 안 나.
그럼 내가 도전하겠어. 나는 이 학교에 처음이고 복도에서 뛰거나 소리 지르지도 않았어.
그래, 꼭 성공해줘.
내가 도전하겠어.
그래? 그럼 여기로 올라오렴.
넌 복도에서 뒤돌아보며 걸었구나. 아쉽지만 넌 실패야.
나는 복도에서 뛰지 않고 소리 지르지 않고 그리고 복도에서 뒤돌아보고 걷지도 않은 것 같은데 난 괜찮을까? 그래도 친구들을 구하려면 어쩔 수 없지. 도전!
그래? 그럼 여기로 올라오렴.
잠깐! 안 돼! 걸어야지! 알겠어. 알겠어. 야! 왜? 안 돼! 복도에선 조용히 말해야지.
야, 저기 진짜 맛있었어.
진짜. 안 돼! 복도에선 앞을 보고 걸어야지.
아직도 복도에서 걷고 조용히 하고 앞을 보고 다니는 학생이 있었군. 내가 너를 봐서 모두 용서해주지. 하지만 복도에서 뛰고 소리 지르고 뒤를 보고 걷는다면 난 다시 올 거야. 명심해.
네, 앞으로 복도에서 항상 걷고 조용히 말하고 앞을 보고 걸을게요. 그리고 친구들에게도 안내 수칙을 잘 지키도록 안내할게요.
더 이상 이 학교에는 안전수칙이 필요 없겠군.